아니, 여기서 만나기로 한 거 맞아요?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어? 저분 아니에요, 저분? 저기요. 혹시 남세라 씨 맞으신가요?
네, 제가 남세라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만 먹고 살아요?
왜 못 살아요? 이 김치에 얼마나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다고요. 아, 맞다! 마침 지금 제가 김치 담그러 갈 시간인데 같이 가실래요? 저는 매일 이렇게 김치를 담가서 신선한 김치만 먹는다고요.
세라 씨, 아니 한 장 건너뛰셨는데요?
그냥 김치를 잘 먹는 사람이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찌품 명품은요, 인천 소래찬 김치입니다. 와! 인천 소래찬 김치는요, 인천 남동구 지역에서 만든 지역 김치 공동 브랜드인데요. 인천 지역 경제 활성화와 식품산업 발전을 위해 탄생한 정말 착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소래찬이라는 김치 이름이 굉장히 특별해 보여요. 어떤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저희 소래찬은 소래와 가득찬의 합성으로 싱싱하고 가득 찬 김치를 만든다는 특색 있는 제품으로 그런 뜻으로 만들었습니다.
소래찬 김치 한번 자랑해 주세요. 이거는 꼭 드셔야 한다.
소래찬 김치의 가장 큰 장점은 100% 국내산 원료를 사용한다는 점이 첫 번째로 꼽히고요. 이제 남동구 관내에서 재배되는 배, 기타 소래, 새우젓 등을 사용하는 그런 특색 있는 제품입니다.
1.2kg, 3kg, 5kg, 10kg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지금 제 앞에 있는 김치는요. 우와, 5kg예요. 제가 한번 요 김치를 한번 열어서 몇 포기나 들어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오, 무거워라. <gasps> 와, 실하다. 자, 한 포기. 무려 3포기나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봐보세요. 와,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지 않나요? 양념이 얼마나 쏙쏙 빼곡하게 박혀있는지, 와, 이렇게 가득하게 박혀있어요. 와, 이 투명하고 맑은 것 봐, 이 빛깔 봐. 너무 시원할 것 같지 않나요? 백김치 하면 짜장라면이 생각나요. 짜장라면을 끓여서 한번 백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드디어 이렇게 짜장라면이 완성됐는데요. 여러분, 어떡하죠? 저만 이렇게 먹어서 너무 죄송해요. 뭐야? 소래찬 김치는요, 이 HACCP 인증을 받은 김치인데요. 모든 업체들이 HACCP 인증을 받은 김치라고 해요. 그러니 안심하고 드셔도 되겠죠? 와, 아, 국물이 정말 끝내줘요. 입맛 없으실 때 요 나박김치 한 그릇, 그리고 밥 한 그릇, 이거 뚝딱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소래찬 김치들이 모두 매진이 임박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 주문 얼른 서둘리셔야 되는데요. 김치들을 맛볼 수 있는 기회 놓치시면 안 돼요. 만약에 오늘 놓치셨다 그런 분들은요, 저희가 여기 아래쪽에요 판매처 정보를 넣어둘 테니까요. 이 정보를 통해서 구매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구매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맛있고 신선하고 그리고 싱싱한 김치 맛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바로 인천 남동구 소래찬 김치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음 찐품 명품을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